아, 옷도 입혀주고.
아, 되게 기분이 좋네요.
네.
이렇게 그림 같으신 분이 이렇게 <laughs> 팔을 벌리고 옷을 입혀주니까 아, 너무
어.
어우.
아, 되게 기분이 좋네요. 그, 그림 같으신 분이 저를 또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네, 됐나요?
네, 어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이 케미가 좋아요. 아무튼.
아, 아, 좋아요. <laughs> 우리 성식이 형 그리고 채훈 형 무대 아 재밌게 보셨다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둘이 둘 무대보다 제가 이 옆에서 진짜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두 분 그 솔로곡에 대한 좀 소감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런가요?
네.
아, 근데 사실 제가 말은 뭐 이렇게 조금 그렇게 자신 있다고 해도 속으로는 사실 엄청 떨거든요. 속으로는 떠는데, 어, 사실 뭐 이렇게 스텝도 살짝 좀 꼬이기도 했지만 그래도 최대한, 어, 오늘 오신, 어, 관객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퀸의 또 음악의 어떤 느낌을 많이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름대로 이렇게 노력을 해봤는데 괜찮았나요? <laughs> 네. 아, 이렇게 퀸, 퀸 음악을 어쨌든 공연을 하면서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진짜 많이 많이, 어, 싱어로서 또 음악인으로서 굉장히 좀 늘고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듣기만 해도 많은 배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이제 이 노래는 언제 또 부를지 모르겠지만 오늘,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여러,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는데 아주 속이 후련합니다.
잠깐, 형 같은 손하고 같은 발 나갔어요 혹시?
근데 중간에 한번 꼬였는데 웃음소리가 나긴 했어요. 근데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예.
아,
<laughs>
그랬구나. 네, 형은 속으로 떨잖아요. 저는 겉으로 떨고. 저는 너무 떨어가지고요. 네.
아니요, 그 솔로곡 그 옆에서 들었을 때 굉장히 그, 아, 프레디 머큐리 정말 퀸 음악이 음역대가 정말 높아요.
네.
높은데 또 우리 성식 씨가 또 미성의 또 하이 고음을 너무너무 이렇게 옆에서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는 모습에 저도 많이 배웠기 때문에 예, 잘하셨어요.
네.
이렇게 항상 이렇게 자꾸 자신감이 없어 하다가 막상 무대하면 잘하고, 예, 전 너무 좋았습니다.
힘을 내보겠습니다.
네, 힘내세요.
든든한 분들이 계셔가지고. 네. 아, 그 병민 씨, No One But You.
네.
병민 씨도 대체할 사람이 없습니다.
아, 감사해요.
네.
아, 너무 좋네요.
그래, 뭐 어떻게 여기서 한번 춤 한번 추려고요? 그래서 지금 지금, 지금 아닌가요?
아니, 여기서 아니, 아직 아직 아닙니다.
지금 자꾸 뭔가 눈빛으로 뭔가 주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저는 형의 노래에 심취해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쑥스러워 안으세요?
네.
<laughs>
아유, 그 부분이 좋아요.
아,
엔딩이 음악의 메시지를 딱 목소리로 전달해 주시는
맨날 옆에서 이렇게 따라, 따라 해야 되더라고요.
네.
너무 좋습니다.
그 우리 성훈 씨가 항상 공연 퀸 콘서트 하면서 멘트 할 때 항상 했던 말이 어, 이 네 명이 이렇게 이 공연을 인해서 공연으로 인해서 이렇게 모이는 과정에서 아, 카운터 테너가 꼭 있으면 있어야 한다. 내가 있어야겠구나라는 말을 하셨잖아요.
네네.
오늘은 왜 이렇게 어필을 안 해주세요?
자꾸 제가 이렇게 제 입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아, 자신감 있게.
어, 아니요, 저는 어, 저한테는 퀸의 음악이 어, 마냥 익숙하진 않았어요.
네.
왜냐하면 저는 어, 오늘 혹시 처음 오신 분들은 저는 카운터 테너라고 하는데요. <laughs> 어, 카운터 테너 음악이 주로 예전에 그런 막 오페라, 바로크 음악 이런 음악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어, 퀸의 음악은 익숙하게 리듬이나 이런 걸 하는 게 조금 저한테는 어려운 일이었는데 이 음악을 들었을 때 아, 여기 하모니가 굉장히 많이 있고 파트별로 딱 나눠져 있으니까 내가 살짝 한번 해볼까라는 <laughs> 욕심이 들기는 했었어요. 했는데 어,
아, 근데 덕분에 정말 저희 하모니가 정말 풍성해지고 어, 약간 더 업그레이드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도 이런 뭐 네 명이 같이 부르는 성도가 있을 때는 각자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 뭐 여러분들도 함께 잘 즐기고 계시죠?
아니 근데 저도 그렇지만 이분도 되게 자신이 없네요 지금. 원래 삼 일 동안 아, 이 음악에는 카운, 카운터 테너 나라는 존재가 꼭 필요하겠구나라는 그런 자신감을 비추는 멘트를 하다가 오늘은 왜 갑자기 잠깐 얹어볼까라는 생각을 하시게 됐죠?
살짝 겸손함이 필요하겠구나라고 느꼈어요. <laughs> 그 약간의 겸손함이 또 필요한, 네, 그러니까.
좋습니다.
네.
네, 병민 씨, 다음 스테이지는 어떤 스테이지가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다음 스테이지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함성을 지르시지 못하고 경청만 하고 계시잖아요. 이 가슴속에 쌓인 내적 함성을 마음껏 온 몸으로 발산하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저희가
저희들, 저희들도 해도 되나요?
어, 그럼요. 준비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메들리로 준비를 했고요. Under Pressure, Crazy Little Thing Called Love, Radio Ga Ga까지 경쾌한 곡들을 엮었으니까요. 우리 성훈 형의 춤사위도 감상하시면서 지금 한번 여러분 이렇게 기지개 한번 펴주시고 어깨 살짝 돌려주시고요. 박수 유도와 어, 여러분의 어, 발구름 안 되죠?
아니, 저희가 같이 불,
되나요? 내적 발구름으로
발 구르는 건 돼요.
아니, 이게 허벅지 때리는 건 돼요.
돼요? 아우, <laughs> 오늘 손바닥도 불나고 허벅지도 불나는 그런 느낌으로 가보도록
아, 그럼 아프죠. 그럼 아프.
몸에 근육이 쫙 풀리는 느낌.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음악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